자, 안녕하세요. 오늘 먹을 음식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늘은 이렇게 치킨 세 마리랑 떠먹는피자, 그리고 브라우니, 햄버거 두 개, 스파게티 네 개, 그리고 치즈 샐러드, 그리고 요건 피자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시작 전에 욕을 하도 오지게 처먹었어요. 어, 오늘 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벌써 배불러요. 밥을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, 지금 벌써. 어, 욕을 하도 많이 먹어서. 어. 근데 바로 이렇게 시작하도록 할게요. 치킨이 두 마리인데 왜 세 마리 안 돼? 아유, 여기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어. 이렇게 제대로 보시면 좀 약간 보일 거예요. 새우가 있고, 요거는 순살치킨 굽네 거고. 요렇게 먹도록 할게요. 아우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먼저 먹도록 할게요. 뭐부터 먹을지 모르겠네요. 저는 앞에 안 보이는 피자부터 좀 한번 먹어볼게요. 아우, 막 속이 막 더부룩해요. 욕을 하도 먹었디만 어, 죽을 것 같네. 선아님 요거, 아이고, 한 개 감사합니다. 음. 아이고, 갱주님도 요거 백아홉 개. 호호! 감사합니다. 오늘도 감사히 잘 먹을게요. 음. 음. 아니요, 괜찮아요. 떠피는 어디 거야 하는데 치킨 매니아 거예요. 이거는 직화 스테이크인데요. 안에 저처럼 감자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약간 안 좋아할 것 같아요. 씹으면 여기 들어가 있는 감자 맛이 너무 심하게 나요. 보이죠? 이렇게 돼 있는 거. 이제 포커싱 잘 잡아요. 그래도 흐리나 하면 안 나와요. 어, 이제 좀 약간 좋아졌어요. 음. 저 B형이에요. 하얀님 열 개, 범아님 요거 한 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요거는 볼케이노 치킨이에요. 아, 화면 잘, 잘 보여서 좋아요, 이제. 음. 엽떡보다 전 더 매워요. 볼케이노가 하나도 안 매워요. 이거 먹다가 보면. 그냥 양념치킨. <laughs> 음. 그냥 일반 그냥 양념치킨 수준이에요. 아이고, 또 생일이가 또 한 개, 그래. 엠순이님 또 일일구 개 너무 감사합니다. 뜻밖의 유도. 하하. 음. 그래, 요거 브레르님 요거 열 개 고맙습니다.
브라우니 이거 하나 먹어야겠어요. 어우, 너무 매워가지고. 어? 쇼킹핫이랑 비교해서 어때요? 근데 저는 쇼킹핫보다 이게 더 매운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좀 약간 느낌이겠지만. 음. 아, 이거 엄청 매워요. 핫소스가 되게 심해요. 이게 새우치킨인데 제가 이거 따뜻할 때 두 개를 찝어 먹어봤거든요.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근데 식었을 때 진짜 맛없을 것 같아요. 생일이라 또 네 개가 왔습니다.